살면서 가장 피곤한 순간 중 하나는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과 마주했을 때입니다. 상대는 오직 자신의 말만 옳다고 우기고 우리의 말은 아예 듣지도 않습니다. 차분히 설명해도 감정을 절제하고 말해도 돌아오는 건 그건 아니잖아. 내가 말한 게 맞잖아. 라는 일방적인 주장뿐입니다. 때로는 그런 사람에게서 한 걸음 물러나고 싶지만 가족이나 동료 혹은 중요한 인간관계 속에서 쉽게 끊어낼 수도 없습니다. 그저 무기력하게 반복되는 대화 속에서 스스로를 자책하고 결국 마음의 지침을 느끼는 경우가 너무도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단순히 의견이 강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들이 대화라는 것 자체를 소통이 아니라 승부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듣기 위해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기 싫어서 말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들과의 대화는 시작부터 결론까지 고집의 소용돌이 속에 빠지고 맙니다. 이때 우리는 흔히 두 가지 선택지 앞에 서게 됩니다. 맞서 싸우거나 입을 다물고 피하거나. 하지만 이 두 방법 모두 우리에게 진정한 평화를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새로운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싸우지 않으면서도 무너지지 않는 말, 피하지 않으면서도 감정의 소모를 줄이는 말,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입장과 존엄을 지켜내는 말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한마디를 찾고 그 말을 실천에 옮기는 법을 배우는 여정입니다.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해, 더 이상 휘둘리지 않고 흔들리지 않기 위해 꼭 필요한 말의 힘. 이제 우리는 그 힘을 이해하고 익히고 삶에 적용할 시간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일상 속 무거운 대화를 조금 더 가볍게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누군가와 의견이 맞지 않을 때 그 상황을 부드럽게 넘기고 싶지만 생각처럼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특히 자기 말만 맞다고 주장하는 사람 앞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아무리 부드럽게 말해도 내 말은 끝까지 듣지 않고 결국 자기 말이 옳다는 방향으로 몰고 갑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번은 상담실에 오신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가 말하면 항상 그건 틀렸다고 해요. 저 사람 앞에선 무슨 말을 꺼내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처음엔 감정을 다스리려고 노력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지치고 관계는 더 힘들어졌다고 하셨어요. 그럴 때 꼭 필요한 건 싸우거나 설득하려는 말이 아니라 내 입장을 지켜줄 단 한마디입니다. 바로 그건 내 생각일 뿐이야. 모두의 진실은 아니야.
이 말은 마치 방패처럼 나를 지켜주는 문장이죠. 상대를 공격하지도 않고 논쟁을 피하면서도 내가 너랑 다르게 생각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방식이에요. 실제로 이 말을 실천한 한 분의 사례가 있어요. 그분은 작은 회사를 운영하는 대표였는데 늘 회의 시간마다 본인의 말만 주장하는 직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했어요. 도무지 설득도 안 되고 매번 회의가 자기 말만 하는 시간처럼 흘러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결심하셨습니다. 다음 회의에서 그 직원이 또 자기 주장만 펼치자 조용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건 내 의견이지 모두의 진실은 아니야. 말이 끝나자 회의실에 정적이 흘렀고 그 직원은 처음으로 말끝을 흐리며 물러섰습니다. 이후에도 그 대표님은 싸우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이 한마디를 조용히 던졌습니다. 그리고 회의 분위기는 차츰 바뀌기 시작했죠. 이 말을 사용하면 신기하게도 상대가 더 이상 달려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말만 고집하는 사람들은 본질적으로는 자신이 틀렸다는 말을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논리로 맞서면 더 격해지고 아무 말 안 하고 넘기면 기세등등해지는 거죠. 그럴 때는 논쟁도 회피하면서 나를 지키는 말, 즉 경계선이 필요합니다. 그건 당신의 생각이지 나는 다르게 볼 수 있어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관계의 균형을 되찾고 여러분의 평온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대화 속에서 상대방이 도무지 자신의 말만 고집하고 다른 의견은 들으려 하지 않을 때 큰 피로감을 느낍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까지 자기 주장만 고수하는 걸까요? 단순히 고집이 세서일까요? 사실 그 이면에는 생각보다 더 복잡한 심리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언행은 단지 자기 중심적인 성격 때문이 아니라 내면의 불안과 두려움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릴 적부터 자신의 의견이 무시당하거나 실수했을 때 강한 비난을 받으며 자라났습니다. 그런 경험은 자라면서 나는 틀리면 안 된다는 강박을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들은 누군가와의 의견 충돌 상황에서 틀리는 순간 나의 존재가 무너질 수 있다는 불안을 느끼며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주장을 끝까지 관철시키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타인의 말을 받아들이는 것이 마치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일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또 다른 이유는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겉보기엔 자신감 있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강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져야만 자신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기 때문에 대화에서 자신의 말이 밀리거나 부정당할 때 강하게 반응합니다. 내 말이 틀렸다는 건 곧 내가 틀렸다는 뜻이야 라고 왜곡된 방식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상대방의 말을 차단하고 자신의 주장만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심리학에서는 이런 유형을 방어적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라고 설명합니다. 이들은 감정적 안정감을 유지하기 위해 방어벽을 치고 타인의 시선을 통해 스스로의 가치를 확인받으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 설득이나 감정적 호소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이들에게는 이기고 지는 문제보다 자신의 내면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더 우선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과의 대화에서 우리가 자주 빠지는 오류는 자꾸만 논리로 이기려 들고 상대를 변화시키려 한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태도는 단순한 잘못된 의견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심리적 생존 방식입니다. 그런 생존 방식을 부정당했을 때 그들은 더욱더 격한 반응을 보이며 자신의 고집을 강화할 뿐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그들의 틀을 깨려 하기보다 그 틀에 휘둘리지 않는 자신만의 기준과 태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상하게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서 가장 깊은 상처를 받곤 합니다. 친구, 가족, 연인처럼 내 마음을 잘 알아줄 거라 믿었던 사람에게서 예상치 못한 말이나 태도를 마주했을 때 그 아픔은 훨씬 더 크게 다가오죠. 특히 자기 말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과 가까운 관계를 맺고 있을 때 그 감정의 소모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송정숙 씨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50대 중반 두 딸의 엄마인 그녀는 남편과의 대화가 너무 힘들다고 했습니다. 남편은 늘 내가 맞아, 넌 몰라. 내가 경험이 더 많잖아 라는 말로 그녀의 생각을 끊어버렸고, 정숙 씨가 감정을 표현하면 그건 내가 예민해서 그래라며 무시했습니다. 처음에는 억울하고 화가 났지만 점점 무력감에 빠졌고 결국엔 말 자체를 포기하게 됐다고 했죠. 어차피 내 말 들어주지도 않는데 왜 계속 말해야 하나 싶어요 라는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이처럼 자기 말만 맞다고 우기는 사람은 유독 가까운 사이에서 더 독선적인 모습을 보이곤 합니다. 왜일까요? 너는 내 사람이니까 내가 말해도 넌 받아줄 거니까 라는 잘못된 확신 때문입니다.
그런 확신은 결국 상대방에 대한 배려를 무너뜨리고 말의 경계까지 침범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 해도 그 사람의 기준이 곧 나의 기준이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정숙 씨에게 제가 제안한 말이 하나 있습니다. 남편이 또다시 내 말이 맞아라고 말할 때 조용히 그건 당신의 기준이고 난 나의 생각을 지킬 거야 라고 말하자고요. 이 한마디는 감정을 부추기지 않으면서도 명확하게 선을 긋는 말이었습니다. 정숙 씨는 처음엔 이 말이 너무 어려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용기 내어 그 말을 꺼냈고 남편은 처음으로 입을 다물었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정숙 씨는 느꼈다고 합니다. 더 이상 침묵으로 자신을 지우지 않아도 된다는 걸요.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참아야 한다고 믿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가까운 사람은요, 내 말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입니다. 서로의 다른 생각을 인정할 수 있어요. 진짜 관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분명 대화를 시작했을 뿐인데 어느새 감정이 격해지고 끝에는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도 모른 채 상처만 남는 그런 상황 말이에요. 말이통하지않는사람, 특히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과의 대화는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게 꼭 누군가 낯선 사람만은 아니에요. 오히려 가까운 사람, 가족이나 배우자, 직장 동료처럼 자주 마주치는 사람일수록 더 깊이 상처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기대 때문입니다. 가까운 사람이니까 내 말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길 바라잖아요. 그런데 그 기대가 무너질 때 우리는 더 깊이 다치게 됩니다. 말이 통할 줄 알았는데 매번 논리도 없이 자기 말만 고집하는 사람과의 반복적인 대화 속에서 마음이 점점 지치고 말문이 막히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흔히 착각하는 게 있어요. 논리적으로 설명하면 상대가 알아들을 거라고 믿는다는 거죠. 하지만 고집 센 사람들은 논리를 따지기 위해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자신이 우위에 서야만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논리가 아니라 불안과 인정 욕구가 그 말의 뿌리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턱대고 반박하면 오히려 더 강하게 반응하고 말없이 넘어가면 기세등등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건 그 사람을 이기는 게 아니라 휘둘리지 않는 겁니다.
말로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내 입장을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건 내 말도 하나의 의견일 뿐 상대의 진실을 반드시 수용할 필요는 없다는 마음가짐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조심스레 이런 방식들을 시도해봤고 처음에는 떨리고 어렵지만 한마디를 꺼내는 순간 상대의 태도가 멈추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어떤 분은 그건 당신의 기준이고 난 나의 생각을 지킬 거야 라고 말하는 데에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그 말을 내뱉고 나서 처음으로 상대가 조용해졌다고 말하더라고요. 말은 참 묘해요. 말 한마디가 사람을 흔들기도 하지만 단단하게 붙들어 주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이제는 매번 말싸움에 휘말리고 고집센 사람 앞에서 속 끓이지 말고 나를 지키는 한마디를 준비해 두셨으면 해요. 그것만으로도 대화의 분위기가 바뀌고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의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수 있을 겁니다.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그 반대로 지치게도 합니다. 특히 같은 공간에서 매번 마주쳐야 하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이지연 씨는 작은 문화센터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던 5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평소 조용하고 온화한 성격이었기에 동료들과도 큰 마찰 없이 잘 지내고 있었지만 단 한 사람과의 관계에서 깊은 스트레스를 겪고 있었습니다. 비슷한 연배의 한 동료 강사는 언제나 본인의 말만 옳다고 주장하며 누군가가 의견을 제시하기라도 하면 금세 반박하고 자신의 논리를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처음에는 이지연 씨도 그저 저 사람은 원래 저렇지 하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회의 중 자신이 말을 꺼내기만 하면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제가 더 잘합니다. 라며 말을 자르던 그 동료의 태도에 점점 위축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녀는 회의 시간 자체가 부담스러워졌고 결국 자신은 소심한 사람이라며 점점 자책하게 됐습니다. 더 이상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마음으로 상담실을 찾은 그녀에게 저는 세 가지 전략을 조심스럽게 권해드렸습니다. 부드럽게 공감하며 선긋기, 논쟁을 피하면서도 질문으로 되묻기, 그리고 필요하다면 대화를 종료하겠다는 선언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며칠 뒤 그녀는 한 통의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회의 도중 또다시 그 동료가 그건 예전에도 안 됐잖아요. 제가 보기엔 그건 좀 이라고 말을 끊자 이지연 씨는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맞아요. 그땐 그렇게 했었죠. 근데 저는 이번엔 제 방식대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괜찮으시죠? 짧은 그 말의 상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고 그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고 합니다.
회의가 끝나갈 무렵 이지연 씨는 조용히 한마디를 더 덧붙였습니다. 오늘은 제 생각을 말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다음에도 제 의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날 이후 상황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그 동료는 더 이상 쉽게 그녀의 말을 자르지 않았고, 이지연 씨 역시 더 이상 움츠러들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의 의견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말 한마디를 바꿨을 뿐인데 제가 달라졌어요. 그리고 이상하게 그 사람이 더 이상 무섭지 않더라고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말솜씨가 아니라 자신을 지키기 위한 태도의 변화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때로는 정면 승부보다 더 강력한 힘이 단단하지만 부드러운 단어 선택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지연 씨를 통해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일상 속에서 참 많은 대화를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늘 자기 말만 맞다고 우기는 사람, 대화를 통해 소통하기보다 지배하려 드는 사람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맞서야 하나? 그냥 넘어가야 하나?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하고 자신을 의심하게 되죠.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건 그들의 말이 맞는지 틀린지가 아니라 내가 그 말에 휘둘리는가 아니면 나를 지키는가입니다. 말이란 결국 관계의 경계를 정하는 도구입니다. 누군가가 큰 소리로 말을 할 때 그것이 진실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리가 크다고 해서 옳은 건 아닙니다. 더구나 자기 주장만 반복하는 사람은 대부분 대화가 아니라 독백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독백에 나의 감정을 내어주고 나의 하루를 뒤흔들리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건 그 말 안으로 내가 들어가느냐 아니면 밖에서 나를 지키느냐는 선택입니다. 우리는 가끔 착각합니다. 말을 잘한다는 건 상대를 설득하는 거라고요. 하지만 때로는 말을 잘한다는 것은 이쯤에서 멈춰야 한다는 경계를 그을 줄 아는 것입니다. 그 경계는 반드시 날카로울 필요도 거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조용하고 단단한 태도로 나는 이렇게 생각해요 라는 한 문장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는 더 이상 일방적으로 밀고 들어올 수 없고 여러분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말로 휘둘리는 삶은 늘 불안하고 소모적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상대의 말에 마음이 상하고 밤에 이불을 덮고서야 그때 이렇게 말했어야 했는데 하며 속상해하곤 하죠. 하지만 말로 자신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은 상대가 어떻게 말하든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화의 목적이 이기거나 설득이 아닌 나를 보호하는 데 있다고 생각하면 대응의 방식이 달라집니다. 이제부터는 상대의 말보다 내 말의 무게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말로 나를 지킬지, 어떤 말로 관계의 선을 그을지, 그리고 어떤 말로 더 이상 상처받지 않을지를 선택하세요. 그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일상을 훨씬 평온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기 말만 옳다고 우기는 사람에게 매번 휘둘리는 삶, 이제는 멈추셔도 됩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건 곧 나의 태도이고 나의 기준이며 나의 경계입니다. 상대가 아무리 큰 소리로 주장하더라도 그 말이 진실이 되는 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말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앞으로는 누군가의 고집스러운 말에 상처받기보다 그건 당신의 기준이고 나는 나의 생각을 지킬 거예요. 이렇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말해보세요. 더 이상 맞서 싸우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말로 상대를 이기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말로 나 자신을 지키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이 되길 바라며 혹시 여러분도 말로 휘둘렸던 순간이나 이런 대응이 효과적이었다 하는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겐 커다란 힘이 되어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말과 마음을 단단하게 지킬 수 있는 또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사람을 읽다 였습니다.